오늘 말씀은 레위기 이 장입니다. <clears throat> 레위기 이 장 소제의 규례입니다. 소제, 소제라는 것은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유일하게 피가 없는 제사라고도 말하는데, 소제의 그 의미는 <clears throat> 상징은 우리 제사 드리는 사람의 삶을 드리는 그러한 의미가 있어요. 모든 삶을 같이 하나님께 드린다는 그러한 의미고, 이 소제는 번제하고 같이 겸하여 드린다는 그런 특징도 있어요. 그리고 소제 드릴 때 고운 가루로, 고운 가루는 요즘이야 고운 가루가 뭐 흔해 빠졌지만은 기계가 좋아서 <clears throat> 뭐 거의 <clears throat> 뭐 무슨 밀가루라든지 쌀가루라든지 할 때마다 고운 가루 하면 다 거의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다 고운 가루를 만들 수 있지만은 옛날에는 이게 절구에 손으로 빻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운 가루가 많지가 않아요. 제일 밑에 제일 오래 빠진 그 조금 남아있는 그 고운 가루인데 그만큼 최고의 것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운 가루는 아주, 아주 귀한 손님이 온다든지 높은 손님이 온다든지 이럴 때에 고운 가루를 가지고 요리를 하고 하는데, 하나님께 드릴 때 이 고운 가루로 드리라는 거예요. 최고의 것을 드리라는 거예요. 내 삶에, 내 생활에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죠. 창세기 <clears throat> 그 몇 장인가요? <clears throat> 가인과, 가인과 그 제물, 아벨과 그 제물 할 때에 똑같은 얘기인 거예요. 가인 그 자체가 드려져야 돼야, 그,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해야 그 가인이 드리는 예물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벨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기 때문에 아벨이 드리는 그 예물이 드려진 것이고 받아들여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인이 받을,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런 모습이 못 되고 삶이 못 되는 가운데 가인이 아무리 좋은 예물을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안 받으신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릴 때에 물론 어린 양 가지고 내가 다 죽고 내가 다 불태워지고 내 죄가 다 소멸되고 이러한 과정도 거쳐야겠지만은 그것으로만 끝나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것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내가 사는 모든 삶이 다 하나님께 드려야, 드려져야 되는 것이고, 드려질 때 최고의 삶이 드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고운 가루로 드릴 때에 한 가지 그냥 가루로만 드리라 이렇게 일, 유래, 그러니까 그, 음, 일률적으로 어, 뭐, 어, 획일화시키지 않았어요. 가루로 드릴 때 화덕에 굽는다든지, 화덕은 요즘 말하면 오븐이라고 <laughs> 말할 수 있죠. 굽는다든지, 그것도 안 되면 그냥 후라이팬에, 번철이라고 그러죠. 후라이팬에 이게 튀겨서 이게 구워서 전병처럼 이렇게 부침개처럼 해가지고 그렇게 드려도 되고, 그래서 그런 것은 똑같은 고운 가루지만은 삶의 모습이 획일적이지 않다는 얘기예요. 똑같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사람은 저렇게 살기 때문에 저, 저렇게 살고 나는 이렇게 사는데 다 내가 사는 것처럼 다 똑같이 만들어. 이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공산주의에서 주로 많이 그렇게 요구를 하지만은 하나님은 절대 그걸 요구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그 제사장 가슴에 흉패를 붙일 때에 보석이 열두 가지 보석이잖아요. 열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각 지파를 대표하는 그 보석이 보석 종류가 다 달라. 이래 일률적이지 않아요. 너는 다 이런 보석에 다 맞춰야 돼. <laughs> 그렇게 어거지로 만들지 않아요. 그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라든지 삶이라든지 그 성질이라든지 그대로 어, 보석이 돼야 되는 것이지 어디에 획일적으로 다 맞춰야 돼. 이거는 신앙이 아니에요. 교회에서 또 많이 그걸 요구를 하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왔으니까 너희들도 내 자녀들도 이렇게 이렇게만 해야 돼. 이렇게 요구하는 분들이 가끔가다 뭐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올바른 신앙교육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도 제사 드릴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셨고 거기에는 반드시 기름을 섞으라는 거예요. 기름은 성령을 의미하죠. 우리 생활에 삶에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해야 올바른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있죠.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누룩과 꿀은 넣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 누룩과 꿀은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거 왜 그럴까? 그리고 반드시 넣어야 될 것이 또 있어. 소금. 그러니까 소금하고 누룩하고는 반대적인 성질을 갖고 있어요. 누룩은 이렇게 자꾸 변질을 시키잖아. 그 상태를 변질시키고 부풀게 하고 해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게는 하지만은 상할 수 있고 변질을 시키기 때문에 이 변질되는 거, 섞이는 거, 이것을 하는 게 굉장히 싫어하셔요. 혼합되는 거. 그래서 변질시키는, 그러니까 죄를 상징하는 거예요. 죄를. 근데 꿀은 왜 못 드리지 말라 그럴까? 꿀 맛있는데 또 사람에게 굉장히 좋은 <clears throat> 영양소를 제공하고 또 달콤한 <laughs> 것을 얘기하잖아요. 뭐 대부분 뭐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은 없고, 그 대체적으로 뭐 세상의 쾌락을 뭐 상징한다 이렇게 정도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뭐 달콤하니까 쾌락이라 할 수 있어도 하나님 안에서도 달콤함이 있잖아요. 기, 진짜 기쁨이 있잖아요. 뭐 세상 쾌락 그러면은 뭐, 뭐 설탕이나 사카린 이런 걸로 <laughs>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 드는데, 어쨌든 세상에 뭐, 뭐 쾌락을 상징할 수도 있어요. 뭐 정확하게 어떤 상징을 찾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데 그 꿀의 그 생성 과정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께 드려지는데 꿀은 어떤 뭐 식품이냐면은 벌이 이미 먹고 소화해 가고 다시 섞어가지고 뱉어놓은 거예요. 누가 먹고 뱉어놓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안 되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항상 새 것이고 처음 것이고 그 그대로 있는 성질 그대로 드려야 되는 것이지, 그거를 내가 막 해가지고 섞어가지고 다시 토해놓고 뱉어놓은 걸 그거를 어떻게 드려요? 물론 사람들에게는 영양가가 있고 좋은 유익을 끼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는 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제사장에게 처음 나는 거, 그러니까 십일조 형식으로는 제사장께 드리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제사장도 좀 이렇게 요리를 해먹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제사장에 드리긴 하지만은 그것을 번제단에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제사장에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 드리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게 맞는데, 그것을 번제단에 올려가지고 태워가지고 하나님께 그 향기를 올리는 데는 쓰지 말라는 거예요. 누룩이든 꿀이든 간에. 근데 반드시 넣어야 할 것은 소금인 거예요. 소금은 변질을 막아주는 거죠. 맛을 내게 해주고 변질을 막게 해주고 부패를 방지해주고 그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소금이에요. 그러니까 소금하고 누룩하고는 반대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장 일 절입니다. 누구든지 소제를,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그래서 기름 붓고, 여기서 말하는 유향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향, 하나님께서 어, 그, 뭐, 그, 그 성막을 하고 또 향을 이렇게 향단에 향 피울 때에 쓰는 제조법이 있잖아요. 그 제조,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제조법으로 만든 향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 향을 얘기하는 거 아니라. 그래서 우리 기도를 상징하죠. 그 향은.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와 성령 충만함과 우리의 모든 삶이 온전히 드려져 있고, 고운 가루는 최고의 것이, 최고의 삶이 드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다, 그럼 가난한 자는 고운 가루가 없어요? 걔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내가 빻잖아. <laughs> 그렇잖아요. 곡식은 내가 빻는 거예요. 내가 빻아야 돼요. 남이 빻주는 것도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은 대체적으로 내가 빻아가지고 제일 밑에 있는 고운 가루 그거를 따로 이렇게 구별해 놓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부자라고 뭐 부자는 서로 이렇게 그 번제를 드리고 양으로 염소로 뭐 아니면 없으면 비둘기로 여러 차별을 뒀지만은 고운 가루는 별 차별을 안 뒀어요. 단지 모양만, 삶의 형태만 다를 뿐이라는 거죠. 똑같이 최고의 에, 그 삶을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절입니다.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기름 음, 가루 한 줌과, 잠깐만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기름가루 한 줌과 어, 그 모든 유향을 취하여 기념물로 단 위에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래서 제사장에게 가져가면은 제사장은 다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라 한 줌, 이게 한 줌 하는데 가득 찬 한 줌이에요. 쬐끔이 아니라 이 내 그 가득 찬 한 줌이라 해도 얼마 되지는 않죠. 그렇잖아요. 이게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시옵소서, 하나님께 먼저 드립니다 하는 그러한 그, 그 의미로 이렇게 드리고, 그게 기름이라든지 향유를 섞어서 하나님께 불살려서 태워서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요리도 가하지 않고 가루 그 자체에다가 기름을 섞고 유향을 섞어서 드리는 것이 되는 거죠. 그리고 기념물로 단 위에란 얘기는 기억을 하라는 얘기예요. 기념은 기억한다는 얘기잖아요. 기억해서 생각한다는 뜻이잖아요. 한번 풀이한다면은. 그래서 이, 이거, 이거 다 하나님 겁니다. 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먼저 흠향하시옵소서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러한 의미로 먼저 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제사장에게 돌리라는 거죠. 제사장이, 제사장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이 떡을 만들어서, 밥을 만들어서, 빵을 만들어서 이 생활을 해야 돼, 생존을 해야 되잖아요. 제사장에게 돌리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요, 어, 뭐, 음? 그, 너희는 택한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이렇게 이, 우리가 신분 상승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삶이, 우리의 성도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는 것인데, 그 드리심에 있어 가지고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흠향하십시오 하고 드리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십일조 개념인 거죠. 십일조 개념하고 이게 통하는 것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머지는 거룩한 삶의 모습으로 사용되어져야 되는 거죠. 내가 먹고 마시는 것조차도, 내가 생활하는 생활비조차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거룩한 모습으로 사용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삼 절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요구하는 거죠. 그래서 레위기의 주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거룩이에요. 어떻게 거룩해지나, 어떻게 거룩함을 유지할 것인가, 어떤 모습이 거룩한 모습인가를 이렇게 계속 설명하고 반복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사 절입니다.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그래서 가루 그 자체로만 드릴 수도 있는데 이게 나 그, 그거는 너무 이렇게 조금 식상하고 나는 이렇게 요리를 맛있게 구워가지고 드리고 싶습니다 할 때에 네가 화덕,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 전병으로 전, 전병을 드릴 것이요 해서 드릴 때에 기름을 아예 다 반죽, 기름에 반죽해가지고 빵을 만드는 것처럼, 근데 거기는 누룩을 넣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굽든지 아니면 얇게 펴가지고 반죽해 얇게 하고 거기 기름을 발라가지고 또 굽든지 전병처럼 이렇게 얇은 그, 그 빵처럼 과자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오 절을 <clears throat> 번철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기름 섞어가지고 이게, 이게 후라이팬에 이게 부침개 하듯이 이렇게 붙이고 또 뒤집어서 <laughs> 붙이고 이렇게 해가지고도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다 고운 가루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고의 삶을 드리는데 삶의 모습은, 드리는 모습, 드려지는 모습은 하나님께서 드려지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모습은 각각 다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한 가지만 획일적으로 일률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다 모습이, 삶의 모습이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그 번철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그래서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구워가지고 한 번 더 기름 부으라는 얘기죠. 네가 솥에 삶은, 삶은 것으로, 그래서 삶아가지고도 드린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 그래서 굽기도 하고 삶기도 하고 이렇게 튀기기도 하고 <laughs> 요리 방법은 여러 가지라는 거죠. 드려지는, 하나님께서 드려지는 방법은, 모양은 여러 가지라는 거예요. 사람의 삶의 모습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 삶의 모습, 내 모습 이대로 받으시옵소서 하는 그 뭐 찬송가 가사처럼 그렇게 드려지는데 다 고운 가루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최고의 좋은, 최고의 삶을 드려져야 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팔 절입니다. 너는 이것으로 <clears throat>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단으로 가져다가 그 소제물 중에 기념할 것을 취하여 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래서 구워가지고 가지고 와도 다 구운 거 다 태운 게 아니라 기념할 거, 가장 좋고 하나님께 드려질 만한, 하나님께 먼저 드린다는 거죠. 기억할 만한, 기념하고 또 이렇게 이것은 뭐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가장 이게 보존 가치가 있고 또 이게 뭐 그 이게 기념으로, 아, 요거는 기념으로 해야 되겠어 하고 특별한 거잖아요. 다 똑같은데 그 중에 또 특별하게 더 이렇게 뛰어나게 더 좋은 그러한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조각을 낸다 하더라도 그 조각을 취해가지고 번제단에 하나님께 태워서 드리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머지는 제사장이 또 갖고 되, 갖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예, 십 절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그게 다 거룩한 것이라는 겁니다. 십일 절 무릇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소제물에는 모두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그래서 누룩이라든지 꿀은 절대 번제단에 올려가지고 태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 십이 절 보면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단에 올리지 말지며. 그래서 처음 익은 것, 그러니까 첫 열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처음 이렇게 누룩을 만든 거, 또 처음 이렇게 꿀을 수확했다든지 한 것은 십일조처럼 떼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하나님께 드린다는 얘기는 제사장이 가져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쓰기는 사실 제사장이 쓰긴 <laughs> 쓰죠. 그렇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되는데, 하나님께 드릴 수는 있는데 그거를 번제단에 태울 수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흠향하는 그러한 냄새 화제로 드릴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냥 드려서 제사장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라는 거죠. 제사장도 맨날 딱딱한 빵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제사 안 지내고 평소에 지낼 때는 그 제사장 분깃으로 돌아온 그걸 써가지고 또 요리를 해 먹을 수 있어야죠. 그렇잖아요. 어? 그걸 또 먹어야지. 그래야 영양 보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이 먹을 수 있도록, 그렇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제사장이 쓰지만은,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가 쓰지만은 성도들 삶도 마찬가지고 목회자들의 뭐 사례비도 마찬가지지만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의미는 드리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쓰잖아요. 뭐 하나님께서 뭐 돈이 필요해가지고 어, 너는 절대 쓰지만 내가 직접 쓸 거야. 그렇지 않잖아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긴 합니다만 하나님께서 직접 받으시는 거는 찬양밖에 없어요. 찬양만 직접 받으시는 거예요. 다른 거는 다 간접으로 받으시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의 종들을 위해서, 주의 성도들을 위해서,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쓰는 것이지, 그렇지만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자체도 우리가 삶을 살고 또 심지어는 밥을 먹고 또 생활하고 하는 이것조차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삶을, 그런 뭐 식생활을 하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소비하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쓰여져야 되고, 그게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삶 자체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조만 드리면 나머지는 다 내 거야. 아니에요. 다 하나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는 내 신앙 고백으로 드려야 되고, 그거는 뭐 많든 적든 간에 드려야 되는 것이고, 나머지 십의 구조를 가지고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내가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쓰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게 가지고 있는 이 물질이, 이, 이, 이 재원이 자꾸 이게 그 사람 범죄하고 악을 행하고 하는 곳에 쓰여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 범죄 조직에게 들어가게 만들고, 물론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뭐 이렇게 소비하면은 그것이 일부가 또 그렇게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정치적인 상황을 볼 때 뭐 그 뭐 조직폭력에 들어가는 돈도 많고 마약에 들어가는 돈도 많고 그것이 북한의 핵개발 하는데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걸 모르지만은 그런 곳에 쓰이는 것을 알게 된다면은 그런 곳에 내가 재원을 들여서는 안 되죠. 그렇잖아요. 내가 몰랐어. 이렇게 내가 이렇게 뭐 이렇게 식품 하나 사 먹는데 내가 필요해서 사 먹었지만은 만약에 그 식품이 그쪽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러면은 안 되는 거죠. 뭐 이거는 이제 굉장히 예민할 수 있고 골치 막 복잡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이 누가 봐도 이거는 이렇게 마약에 쓰이는 것이고 이거는 폭력 조직에 쓰이는 것이라고 이게 분별이 되면은 그거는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수박을 먹고 싶은데 수박을 하나 사 먹었어. 근데 수박이 그 뭐 과정을 통해 가지고 어디에 누구에게 들어가게 돼서 그런 것까지는 계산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런 것까지는 내가 이게 막을 수는 없지만은 내가 수박 먹고 싶어서 수박 샀는데 뭐 그거는 내가 뭐 끊김없이 양심의 가책을 묻지 않고 살 수 있는데 분명히 내가 이 돈을 지불하면은 어? 이 요거는 이게 마약 조직에 들어갈 것 같아. 뭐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그런 경험이 별로 없죠. 뭐 특수한 경우는 많지만은 우리는 잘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긴 합니다만은 이거는 분명히 어디에 어떻게 가게 될 거야. 뭐, 뭐 대북 송금 이런 사건도 있었는데 그 기억하는데 이거는 분명히 그런 거는 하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런 의미를 우리가 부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그래서 소금 언약 이런 표현도 쓰잖아요. 그래서 소금은 모든 소제물에 다 넣어야 돼. 이게, 이게 상징이 이게 변질을 막아주고 그 뭐 일편단심이라고 <laughs> 말할 수도 있는데 오로지 하나님께 드려지고 오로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바뀌어서 부패가 되고 바뀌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전한 기쁨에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소금을 다 예물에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십사 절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너의 소제를 삼되. 그래서 요거는 첫열매, 에, <clears throat> 첫열매 초실절, 초실절의 이, 그 규례예요. 그러니까 첫 이삭이라는 얘기는 이삭이 아직 안 여물었다는 거예요. 처음 이삭이 올라왔을 때 그것을 이게 하나님께 있는데 그게 초실절인데 왜 그게 그렇게 드려야 되냐 하면은 이게 이삭이 막 올라왔을 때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 사람이 먼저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이게 추수해가지고 누가 먼저 먹었는지 알 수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이삭이 올라왔을 때 여물기 전에 그 이삭을 얼마, 일부분 이렇게 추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거두어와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가루내기는 힘들잖아. 안 여물었기 때문에. 그래서 삶아가지고 아니면 볶아가지고 이렇게 찌어라는 얘기예요. 다 찢는다는 얘기는 내 삶 자체가 다 부서지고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려 하면은 내 자아가 다 부서지고 내, 내 모든 것이 내 욕심이라든지 탐욕이라든지 의지가 다 부서져야 돼. 찢어져야 돼. 그래야 하나님께 드려진다는 얘기죠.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볶아 찌은 것으로 너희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거기도 기름을 붓고 유향을 더할지니 똑같은 거예요. 고운 가루 들 때랑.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 얼마와 기름의 얼마와 모든 유향을 기념물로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그래서 기념할 만하고 기억할 만하고 최고 좋은 샘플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최고의 것을 드리는 거예요. 내 삶에서. 내 삶에서 가장 귀한 것, 가장 어, 그 고운 것, 가장 최선을 드리는 거예요. 최선, 최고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일부 기억할 수 있도록 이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다 받으십시오 하고 이렇게 한 줌 드려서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지고 사용하게 되는 거죠. 삶을 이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제는 내 삶 그 자체가 예배라는 거예요. 산제, 산제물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사도 바울이 산제물이라는 뜻이에요. 살아있는 제물이고 내 생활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사를 드릴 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러 모습으로 드릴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은 사람들의 삶 자체가 삶의 모습이 다 각각 다를 수는 있지만은 그렇지만 고운 가루로 최고의 것으로 우리가 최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향기로운 제사가 되고 화제가 불러드리는, 태워서 드리는 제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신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은혜와 복을.